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워 인터뷰 진행의 아나운서 임현정입니다. 낭만의 계절 그리고 축제의 계절 가을을 맞아서 전국적으로 세계적인 비엔날레가 개최되고 있는데요. 창원 지역에서는 마산이 낳은 문신 선생의 예술 정신을 기리기 위한 창원 조각 비엔날레가 한창입니다. 조각 예술 작품은 물론이고요. 미디어 아트라든지 건축 작품까지 다양한 영역의 현대미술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가을 향이 물씬 느껴지는 창원 조각 비엔날레, 그 현장 속으로 지금 함께 가보시죠. 지난 구월 이십오일 국내 많은 비엔날레 가운데 조각으로 주목받는 이천십사 창원 조각 비엔날레가 그 화려한 개막을 알렸습니다. 올해 주제는 달 그림자. 달이 온 세상을 비추고 예술이 달 그림자처럼 세상으로 스며든다는 낭만적인 정서를 고스란히 담아냈는데요. 우리 삶 속에 스며든 예술은 어떤 모습일까요? 조각이라는 특화된 비엔날레 장을 선보이는 창원 조각 비엔날레 김지연 큐레이터를 파워 인터뷰에서 만나봅니다. 네, 지난 이십오일 창원 조각 비엔날레가 화려한 개막을 알리면서 창원시 마산합포구 전역에서는 곳곳에서 아름다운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시민들의 휴식 공간이 된 마산항 중앙부두인데요. 이곳에서 김지연 큐레이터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이곳을 좀 둘러보니까 다양한 영역의 작품들을 만나볼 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지난 이천십이 년이었죠. 처음에 시작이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창원 조각 비엔날레 개최 당시에 그 배경이 좀 궁금합니다.
네, 애초에 문신국제조각 심포지움으로부터 출발했습니다.
네.
이천십이 년, 십 년에 어, 문신 선생님의 정신을 기리자는 의미로 그 국제적인 예술가들 십여 분을 모셔서 추산동 그 추산공원 일대 작품을 설치하고요.
네.
그 작품 세계에 대한 내용을 토론하는 심포지움이 열렸었거든요. 네, 되게 좋은 반향을 얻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계속 문신 선생님의 이름을 달고 가는 것보다는 그분의 정신을 좀 더 확장시키는 의미에서, 어, 창원 조각 비엔날레로 이름을 개칭하는 것이 바람직하겠다는 의견이 모아졌고요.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는 창원 조각 비엔날레라는 이름으로 일 회를 열게 됩니다.
네, 사실 문신 선생의 그 정신을 좀 기리기 위한 축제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네.
올해 주제가 좀 독특하더라고요. 달 그림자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네.
어딘지 모르게 좀 가을 분위기도 나는 것 같고 낭만적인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떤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나요?
어, 달 그림자는 사실 창원 마산 분들이 굉장히 익숙한 이야기입니다. 그 창원 지역에 월영동이라고 아실 텐데요.
어, 알죠.
네, 그리고 최치원 선생님이 이제 명명을 한 곳이기도 하는데, 이, 그 이름으로부터 이 제목은 가져온 거고요.
네.
그 달 그림자가 일상 속으로 이렇게 항상 스며들잖아요. 확 퍼지거든요, 세상 속으로. 그런 것처럼 예술가들의 작업이나 정신이 우리의 삶 속으로 스며들었으면 좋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마련한 제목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조금 우리 일상생활 속에 전시 공간이 옮겨져 있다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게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이번 비엔날레는 이 최태만 교수님의 좀 지휘 아래서 좀 십여 명 작가들이 좀 참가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시아 작가들의 좀 활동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
예, 예. 그 아시아 십여 개국에서 마흔한 팀의 작가들이 왔습니다.
네.
뭐 일본, 중국을 비롯해서 뭐 인도, 대만, 태국 등등 우리가 친숙하게 알 수 있는 혹은 약간 낯선 지역으로부터 많은 예술가들이 와서 이 일대에서 그 지역 사회에 대한 리서치를 바탕으로 한 작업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 역시 마산항 중앙부두입니다.
네.
사실은 기존에는 마산 돝섬에서 개최가 됐었잖아요.
네네.
근데 이번에는 좀 마산합포구 전역이라고 좀 볼 수 있는데 곳곳에서 전시 공간이 마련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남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처음에 이제 돝섬에서 했을 때는 돝섬에 대한 주목도를 올리는 부분도 있었고, 기존의 돝섬이 워낙에 마산분들에게 익숙한 어떤 휴양지, 유원지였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이후에 쇠퇴기를 걷고 있을 때 그 돝섬을 어떤 예술의 공간으로 변화를 시켜서 사람들이 좀 더 흥미롭게 그 예술과 그 섬을, 자연을 감상할 수 있도록 마련을 했던 건데요.
네.
그래서 그 일 회 때 충분히 돝섬 안에는 작품을 설치를 했습니다.
네.
그 이후에 이제 둘러보니 그 창원, 특히 마산 원도심 일대가 갖고 있는 역사성이라던가 분위기가 굉장히 독특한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번 전시를 통해서 좀 같이 볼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뜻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시를 통해서 관람객도 그렇고 지역분들이 마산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 마산만이 갖고 있는 이야기들에 좀 더 다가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전시 공간을 좀 확장했습니다.
네, 확장된 전시 공간이 어디 어딘가요?
일단은 돝섬 기본이고요.
네.
여기 마산항 중앙부두, 그리고 창동예술촌, 서성동, 그다음에 추산동 문신미술관까지 그 마산 원도심 일대를 아우릅니다.
네, 마산 원도심 전역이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좀 가까운 곳에 방문을 하더라도 다양한 영역의 작품들을 만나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네다섯 곳에서 이제 작품 전시가 펼쳐지다 보니까 장소마다의 조금 특색 있는 작품도 전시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어떻습니까?
네, 크게 보면 야외 공간들, 여기 중앙부두나 저기 돝섬 같은 곳에서는 야외 조형물 성격을 가지고 있는 작품들이 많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원도심 일대에서는 그 지역 커뮤니티, 지역 주민들이나 지역 예술가들과 함께 협업한 작업들을 많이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문신 미술관 안에서는 어떤 미술에서 그 조각에 대한 메시지들을 강렬하게 던지고 있는 좀 유명한 작가들의 되게 좋은 작업들을 보실 수가 있죠.
네, 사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는데요. 직접 전시 공간을 둘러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둘러볼까요?
네.
네.
지난 이천십이 년 마산합포구 돝섬에서 열린 일 회 때와는 달리 올해 비엔날레는 도시 곳곳으로 확대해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돝섬을 비롯해 마산항 중앙부두, 창원시립 문신미술관, 창동 등지에 작품을 설치했습니다. 친환경 해상문화공간 조성의 일환으로 지난 이천십이 창원 조각 비엔날레를 통해 이미 돝섬에는 스무 점의 조각품을 설치해 조각공원으로 재탄생시켰는데요. 이번 비엔날레에서도 작고 아름다운 돝섬의 모습을 고스란히 간직하면서 조전환, 천대광, 정만영 등 대표 작가들의 조각 작품이 추가로 채워졌습니다. 마산항 중앙부두에는 보다 환경 친화적인 공공조각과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공공예술 프로젝트를 추진해 작품을 설치했는데요. 공공성이 강조된 영구 설치 작품과 시민들이 가까운 거리에서 예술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시민들과 함께하는 비엔날레가 되도록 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더욱이 가고파 국화축제와 연계해 더 많은 관람객들이 중앙부두를 찾아 시민 참여 프로그램과 함께하면 좋겠지요. 마산 원도심, 창동예술촌에 조성된 창원조각 비엔날레 모습은 어떨까요? 이곳에서는 비엔날레 참가 작가와 예술촌 입주 작가, 창원 지역 작가와의 협업을 통한 커뮤니티 아트 프로젝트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현대 미술가들의 관객 참여형 작품은 물론 작가들이 한데 모여 다양한 아이디어를 발표하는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마산이 낳은 조각가 문신의 예술 정신을 기리기 위한 창원 조각 비엔날레. 조각의 장르적 특성을 유지하면서도 보다 예술적 수준이 높은 작품들이 주로 전시된 곳이 바로 창원시립 문신미술관인데요. 천구백칠십구 년 자신의 고향에서 작업을 시작해 손수 미술관을 세운 문신 선생. 마산합포구 앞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추산동 언덕에서 문신 선생의 예술 정신을 고스란히 느껴보시죠. 네, 아시아 작가들이 육지와 섬 곳곳에서 특정적 설치 작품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창원 조각 비엔날레 김지연 큐레이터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좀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마산항 중앙부두 나오니까 탁 트인 거는 정말 좋은데요. 이곳에 특히나 관람객들의 발길이 좀 많이 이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신 반응들 좀 어떻습니까? <laughs>
뭐 이 지역이 이 주민들이 운동하러 굉장히 많이 나오시는 곳인데 저희 설치 기간부터 굉장히 큰 관심을 보여주셨어요.
네.
그래서 이게 뭐, 뭐 하는 거냐, 어, 미술이 이런 방식으로도 모양이 잡히느냐 하는 것들 되게 많이 궁금해들 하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지역분들의 관심을 받으며 설치를 꽤 긴 시간 동안 해서 마쳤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작품들 설치를 하면서 아무래도 야외이고 하니까 안전사고에 대한 염려를 제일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가능하면 사고, 그 좀 안전하게 어, 좀 건드리거나 하더라도 무너지지 않을 수 있게 튼튼하게 만드는 데 신경을 많이 썼지만 관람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래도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보기에도 좀 아름답지만 작품이기 때문에 조금 신경을 많이 쓰셨다 이런 생각 좀 많이 드는 것 같은데요.
음. 네, 네, 네.
해가 조금 뉘엿뉘엿 넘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핑크빛 작품들도 눈에 띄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사실 그뿐만 아니고요. 작품 감상은 물론이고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장도 마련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소개를 직접 해주시죠.
네. 저희가 이번에는 다양한 프로그램, 워크샵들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반인들은 예술가와 직접 대화를 나눌 시간이 사실 많, 많지가 않기 때문에요.
네.
저희가 이제 토요일마다 창원 그 창동예술촌 안에서 작가와의 대화 시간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데 참여하시면 예술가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자기들의 작품을 풀어갔는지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고요.
네.
또 뭐 조전환 작가, 그다음에 그 노성미 교수님이라고 경남대 계시는 교수님, 그다음 김남수 평론가 등이 함께 마산의 역사, 특히 돛섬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콜로키움이라는 집담회를 여세요.
네.
그런데도 참여하신다면은 좀 마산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들을 같이 공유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단순히 좀 작품을 감상하기보다는 그 작품에 대해서 혹은 마산에 대한 역사까지 알 수 있는 그런 장이 마련되겠네요.
네, 네, 네.
시민들의 좀 많은 참석이 좀 요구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다문화 여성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있고 사실 국민체조 플래시몹이라는 것도 있었고 눈길을 끄는 조금 독특하고 차별화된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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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개를 해주시죠.
그 국민체조 플래시몹 같은 경우는 첸칭야오라는 대만 작가가 한 작업인데요. 아시아권에만 있는 그 국민체조를 모티브로 한 작업입니다.
네.
그래서 일본에서도 했었고요. 대만에서도 했는데 이번에는 작가는 그 네다섯 명의 그 젊은 친구들하고 같이 창동예술촌 안에서 국민체조 촬영을 한번 했고요. 그것과 연계해서 경남대 일대에서 또 젊은이들이 플래시몹의 형태로 국민체조를 같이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좀 많이 우리에게서는 또 약간은 잊혀진 거기도 하거든요. 요새는 국민체조를 좀 많이 안 하니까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것이 향수를 일으키는 부분도 좀 있었고요. 그다음에 다문화 여성들하고 같이 하는 프로젝트는 박경주 작가가 진행을 하는데요.
네.
그 부림시장 내에 행복시장이라고 있습니다. 한 오, 육 년 전에 예술가들이 그 공간을 같이 꾸몄던 그런 프로젝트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많이 비어 있어요.
음.
그래서 작가가 그 공간에 들어가서 그 지역 주민들과 그 다양한 인터뷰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술이 당신들에게 무슨 일을 해줬으면 좋겠느냐, 그다음에 이곳에서 계속 살고 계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등등을 이제 질문을 했고요.
네. 네.
그 행사의 일환으로, 어, 이십일 일 날 열한 시부터는 이주 여성들과 함께하는 요리 대회를 개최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그 작가가 준비한 핑크빛 시스루 목도리를 두르고 같이 파티에 참여를 하고요.
네.
거리를 잠깐 짧게 행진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시상식을 할 텐데요. 그래서 가장 음식을 잘 만든 분한테는 상금도 수여될 예정입니다.
다문화 여성들이 좀 한국의 음식도 좀 선보이고 이런 계기가 많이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많은 분들이 참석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창원하면은 지금 또 축제 시대거든요, 사실은.
네네.
사실 이곳에서 지금 가고파 국화축제도 곧 있으면 개최가 될 예정이고요. 한복축제도 있고요.
네.
사실 곳곳에서 축제가 많은데 어떻게 보면은 창원 조각 비엔날레 십일월 칠일까지 개최가 되기 때문에 좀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희도 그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사실 일반 시민분들에게는 창원 조각 비엔날레라는 미술 행사보다는 국화꽃 축제가 훨씬 인지도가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약간 묻어가야 될 분위기일 수도 있고요. 바로 건너편에서 국화축제가 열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국화축제 찾아오신 분들이 뭐 꽃의 자연의 아름다움도 느끼시고 또 자연에 깃들어 있는 예술의 메시지도 만나실 수 있는 시간이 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양한 축제가 펼쳐지는 창원시 마산 합포구 전역에서 좀 뜻있는 그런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앞서서 설명을 하셨지만은 창원 조각 비엔날레는요, 문신 선생의 이 정신을 기리기 위해서 개최가 되는 축제인데요.
네.
문신 선생에 대한 이야기를 빠뜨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
어, 문신 선생님은 그 작업 세계가 뭐 생명의 본질을 추구하는 데 있습니다. 근데 생명의 본질에 대한 메시지를 굉장히 추상적인 형태로 형상화를 했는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 굉장히 독보적이고 독자적인 작품 세계를 완성하신 분이세요.
네. 네.
그래서 프랑스와 일본에서 주로 많이 활동을 하셨고 마산에서는 어린 시절 성장기를 보내셨습니다.
네.
근데 이후에 마산으로 다리, 다시 돌아오셔서 그 추산동에 작업실을 지어놓고 작품 활동을 계속 하셨는데요. 그 사후에 그 지-, 지역, 그날 작업실로 쓰셨던 레지던시 공간, 그다음에 그 일대를 유족들께서 시에 기증을 합니다.
네.
그래서 창원시립 문신미술관으로 발돋움할 수 있게 만드셨, 만드셨죠. 그 문신 선생님은 살아 생전에도 예술이 단순히 그냥 예술 혼자 오롯이 존재하는 게 아니고 사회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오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창원조각 비엔날레를 진행을 하면서 문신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정신을 작업 안에, 작품 안에 좀 잘 살릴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사실 문신 선생하면 마산 사람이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인데요. 사실 마산이 낳은 조각가라고 해서 창원 조각 비엔날레 조각 작품만 있지 않을까 이렇게 잘못 생각하는 사람도 참 많더라고요. 제가 둘러보니까 조각뿐만이 아니고요.
네.
미디어 아트 영역도 있는 것 같고 다양한 영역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좀 관람을 할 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좀 팁을 알려주시죠.
아, 그 오늘날에는 조각이라는 장르가 굉장히 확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이렇게 세워지는 것들만 조각품이라고 인정을 했는데 지금은 사회적 조각이라는 개념이 있을 정도로 뭐 삶의 공간이나 사람들의 행위 자체도 조각으로 읽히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미술에 대한 고정관념을 가지고 작가들이 해놓은 작품을 볼 게 아니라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작업들을 바라보시면은 좀 재미있는 메시지들 같은 것들을 많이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군요.
네.
사실 무턱대고 이렇게 작품을 볼 때는 어떤 걸 상징할까 이렇게 궁금증이 늘 생기는 게 사실은 조각 작품이나 추상 작품들이 대체로 그렇잖아요.
네. 네.
좀 어렵게만 좀 다가왔었는데 이 큐레이터 말씀 좀 듣고 나니까 어느 정도는 알 것 같습니다.
네.
자, 사실 창원 조각 비엔날레가 조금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시민들과 함께 나아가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 시민들에게 당부사항이라든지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요.
어, 미술품은 사실 광고가 아니기 때문에 단박에 한눈에 봤을 때 그 메시지가 바로 다가오진 않습니다. 근데 예술가들이 하는 일이 우리한테 질문을 던지고 우리가 그냥 늘 익숙하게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였던 것을 다시 바라보게 하는 요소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메시지를 교류하려면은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찬찬히 집중해서 봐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냥 한눈에 보고 너무 난해해 뭔지 모르겠다 하고 그냥 지나가 버리시지 말고 거기 옆에 붙어있는 글도 좀 읽어보시고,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이 작업을 했을까, 그리고 그게 과연 설득력 있게 구현이 됐는가 같은 것들을 질문하면서 보신다면은 조금 더 재미있는 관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평소에 작가들 좀 많이 접할 것 같은데 이 작품을 처음에 접했을 때 느꼈던 마음, 감정 이런 것들이 있다면요.
네. 네. 어, 작가들이 이제 창원 마산 일대를 여러 차례 와가지고 어떤 동네인지, 그다음에 달그림자라는 주제로 우리가 무슨 작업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들을 많이 했는데, 이 작업을 한 팀은 케이케이에이치에이치라는 <laughs> 이름을 가지고 있는 여성 팀이에요.
음, 네. 네.
그래서 도선부터 곳곳을 다 돌아다녔거든요. 하더니 굉장히 오래 고민을 하더니 마산, 창원, 진해가 통합도시인데, 그래서 물리적으로는 통합이 되었는데 과연 이곳에 살고 있는 시민들의 마음이 조화롭게 통합이 되었을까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것에 대한 메시지를 좀 작업을 통해 던지고 싶어 했거든요. 그래서 창원에는 장미공원, 그다음에 마산은 여기 중앙부두, 그다음에 진해는 진해루에 가서 그곳의 땅을 오 미터 곱하기 오 미터, 오 미터 삼각형 형태로 다 잘라냈어요.
네.
그래서 세 지역의 땅을 바꾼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마산항 중앙부두에 있는 이 벽, 그 보도블럭은 진해루에서 온 겁니다.
네.
그 삼각형이 갖는 밸런스, 세 꼭지점이 있어야지만 삼각형이 이루어지잖아요.
네.
창원, 진해, 마산이라는 세 지역이 세 꼭지점이 돼서 조화로운 어떤 관계를 이룰 때 이 도시의 진정한 통합이 이루어질 거다 하는 내용을 이 작업을 통해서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예술 작품은 잘 모르지만요. 작품마다 보는 면이 다 다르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서 좀 신비로운 그런 면을 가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까지 드는 것 같습니다. 자, 십일월 초까지 개최가 되죠.
네.
마지막으로 우리 시민들에게 창원 조각 비엔날레 많이 사랑해달라는 메시지를 좀 남겨주시겠습니까?
네. 이 창원조각비엔날레가 이번에 돛섬, 그다음 마산항 중앙부두, 그다음 창동예술촌, 서성동 등 마산 그 중앙 원도심, 그다음에 문신미술관 등지에서 십일월 구일까지 열립니다. 작가들이 진짜 오랜 시간 공들여서 지역사회에 어떻게 하면 같이 소통할 수 있을까 하는 내용들을 담아서 성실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야외 조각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안전이나 어떤 관람상의 편의에 대해서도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네.
그런 거 다 고려해 주시면서 좀 사랑해 주시고 많이 즐겁게 좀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조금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는 시기에 가장 조금 어울리는 그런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네.
사실 가을 지나가기 전에 이곳에서 좀 현대 미술을 좀 만끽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올해 창원 조각 비엔날레는 기존의 마산 돛섬에서는 물론이고요. 시민들의 휴식 공간인 마산항 중앙부두, 창동예술촌, 그리고 문신미술관에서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장으로 다양한 작품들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달그림자라는 주제 아래 가을의 문턱에서 시민들의 문화 향수권을 신장시키는가 하면 이 창원 지역을 더욱더 매력적인 문화예술도시로 마련하는 그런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곳 어디든 좋습니다. 현대 미술을 만끽할 수 있는 창원 조각 비엔날레 그 현장을 찾아보시죠. 오늘 파워 인터뷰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